자, 주어진 범위가 양수일 때만 맞지?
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나오면 쌤이 어떻게 하랬지?
그래프에서.
그치, 그치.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세요. 어디에서 범위만?
0보다 크다.
됐어요.
네.
네. 원래는 이렇게 식을 세워봐봐. 각각 곡선을 그리면 우리가 엄청 예쁘게 그려도 비교하기가 어렵지, 쉽지 않다, 맞지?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보니 한쪽에 모르는 상수를 몰 수 있나?
아니요.
있네요. 있는데요? 어떻게 해요? 얘를?
나누기.
그렇죠. 어떻게 보면 2x승을 곱하기죠.
네.
그래. 부등호만 바뀔 일이 없죠. 2x 항상 양수니까. 그럼 이렇게 바라보면 되는 거잖아.
아,
이 함수를 hx로 잡고 얘 그래프를 그리세요. 그리고 상수함수랑 비교하기는 너무 쉽지 않습니까?
네. 네.
자, 그래프 그리는 거 1번 정의역이지. 근데 이제 여기서 특정하게 이렇게 줬습니다.
네.
특정한 겁니다. 원래 이것만 보면 전범위죠. 맞죠? 그 다음 2번 절편.
네.
x절편. 있어요? 자, 는영 해봐.
없어요.
없죠?
네.
바로 허근이다라고 보여야겠지.
네.
그래서 없어요. 없다가 됩니다. 그 다음 3번 미분합니다. 극값 찾아야겠죠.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이게 되겠고요. 2x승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오?
네.
이건 또 뭐야? 는 0 있나 없나? 이것도 허근이네, 맞지?
없어요. 네.
맞죠? 틀린 거 없지? 2x 빼기 1. 네. 이것도 허근이죠.
네.
그러면 이 함수는 그 값이 없다. 즉 항상 양수네요.
네.
도함수가 항상 양수네요. 그럼 뭐예요? 도함수가 항상 양수인데 그럼 뭐예요?
계속 증가해요.
그래, 원함수는 원래 항상 증가. 그래서 시작점만 알면 돼요. 아무 한 점만 찍으면 된다는 건데 지금 시작이 여기지 않습니까?
네.
0일 때 0 넣어봐. 원래 0 넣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지.
네.
얘가 특정하게 준 거니까 0 넣어봐.
3 나와요.
그러면 3 빈 동그라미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증가한다.
네. 아,
그러면 누구보다 y는 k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게 얘를 한 개 딱 들어주고 k는 3보다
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해 갔습니까?
네.
네, 그래서 k의 최대값이 나오는 거 맞겠죠.
네.
그래서 최종답은 3이다.